자, 반갑습니다. 강한 주식을 가져야 돈을 법니다. 네, 오늘 용식이가 가져온 강한 주식은요, 바로 대원강업입니다. 대원강업, 제가 지난번에도 촬영을 해서 한번 올려드렸었었죠. 네, 보실까요? 자, 제가 보시면, 자, 밑에 여기 있죠, 여러분들. 대원강업 현대와 사돈지간이다. 이거는 이거 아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용식이가 한번 대원강업을 올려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요거 제가 올려드렸던 거 요거 한번 더 보시고 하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자, 대원강업이 오늘 은근하게 또 상승을 했어요. 은근하게 1%. 네. 은근하게 1% 상승했는데, 제가 그 방금 보여드렸던 지난번 영상은요, 이날 제가 이제 찍어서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이 좀 중요하다. 이 구간이 중요하다. 이거를 왜냐면 여기가 이제 전고점이 되는 부분, 그러니까 요거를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더 갈 건지 아니면 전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이제 다시 내려올 건지에 대해서 이제 반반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 했는데, 그래도 저는 뚫고 더 올라갈 거다라고 상승의 확률을 조금 더 높였죠. 아니나 다를까 계속해서 상승이 이제 이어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어쨌건 뭐 제 자랑을 하겠다는 그 뜻은 아니고, 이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여전히 좋습니다. 네, 순환매가 계속 돌고 있어요. 순환매가 계속 돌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뭐 자율주행 쪽 애들도 조금 돌더라고요. 매기가 자율주행도 좀 돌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예전만큼의 그 힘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동안에 못 갔던 종목들, 약했던 종목들이 그래도 한 번씩 축축 쳐주는 게 시장이 굉장히 이렇게 좋은 그 현상이거든요. 가는 애들만 계속 가는 거는 별로 좋지 않아. 근데 못 가던 애들이 좀 가지고, 좀 그동안에 이제 강했던 애들이 조금 이렇게 약해지고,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야 되거든, 같이. 계속 가면은 이거는 금방 지쳐. 우리가 달리기 하는 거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대원강업이요. 자, 오늘 장 끝나고 이제 공시가 하나 나왔거든요. 제가 지금 이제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5시 54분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장 끝나고 얘가 공시가 하나 나와서 어떤 공시냐? 보실게요. 실적 공시. 오늘 이제 5월 15일이잖아요. 5월 15일. 그러니까 1분기 분기 보고서를 5월 15일, 그러니까 오늘까지 다 제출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한 달, 그러니까 1월에서 3월까지의 이제 매출 부분을 플러스 한 달 더하기 15일, 그러니까 45일 이내에 보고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오늘이 그 마지막 데드라인.
네. 자, 1분기 실적이 3시 58분에 나왔다. 요거 제가 공시한 거를 한번 살짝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보시게 되면요. 올해 겁니다. 이제 올해 1분기 매출이 우리 이거 큰 거만 보자고요. 큰 거만. 자, 매출이 2,740억 정도. 그다음에 영업이익이 100억 정도 나왔나요? 그리고 얼마 순이익도 그 정도 나왔고, 이제 요거를 보시는 데 있어서 요 세 개를 꼭 보셔야 돼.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그러니까 작년 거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작년 2,340억이 찍혔어. 그러니까 올해랑 비교하면은 확실히 늘어났잖아. 예, 한 계산해 보면 17% 정도 늘어났네. 그다음 영업이익 부분은 얼마죠, 여러분들? 얼마 늘어났지? 31억이었잖아. 31억이니까 이건 100억이 넘어가죠. 이건 한 200, 한 40% 정도 되겠다. 자, 순이익은 6억이었어. 6억, 여러분들. 작년 1분기에 6억을 벌었단 말이야. 그러면 1분기가 3개월이잖아요. 와, <laughs> 한 달 동안 2억을 벌었던 회사네. 근데 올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100억을 벌었네. 어마어마하네요. 네, 1400%가 넘어가네. 네. 야, 이 실적 현대 기아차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으니 당연히 이 부품 관련주들이 당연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죠. 이거는 이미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이런 실적 찍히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포커스가 지금 실적이잖아. 왜 다른 거 못 찾아. 거기다가 지금 현대기아차에 계속 모멘텀 붙잖아. 모멘텀 있어요. 이거는 제가 한 수천 번 얘기한 것 같아요. 뭐 조지아주 공장 뭐 이거 생산하고, 그쵸? 미국 이 조지아주 공장이 어디 있어요? 네, 워싱턴. 여기가 워싱턴이거든요. 여기가 워싱턴인데 워싱턴 옆에 있어. 근데 조지아주 이제 공장 짓는 데 그러잖아. 이 조지아주 옆에 또 뭐가 있어? 앨바마라고 있어. 앨바마라고 있어. 여기에 그 저기 뭐야, 대원강업 공장이 또 여기 있단 말이야. 아, 공장이 여기 있어. 그리고 조지아주에 또 공장이 또 세워져서 또 이제 가동을 해. 왜 가깝잖아. 가까우면 부품을 이제 서로 주고받기가 너무 편하잖아. 그러면 생산성이 당연히 올라가겠지. 그죠? 너무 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생산성이 올라가고 효율성도 올라가겠지. 가까우니까. 그러면은 뭐 빨리 팔겠지. 빨리 팔고 많이 팔겠죠. 그러면 또 매출은 계속 좋아지겠지. 이런 부분들이 이 주가에 계속 반영이 되고 있다. 그리고 덜 반영이 됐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유진투자증권에서 이거 조금 이제 지난 이제 기사긴 한데요. 작년 11월 기사예요. 이 대원강업이 이게 잘 소외돼서 막 이렇게 뉴스가 나오는 그 종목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최근 기사 올해 게 많이 없어요. 이런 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우리가 그 뭐라고 하죠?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아닌가? 예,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 그게 맞겠네. 그런 거라고. 아무튼 알짜배기 회사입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 썸네일에 딱 적어드렸잖아. 이거 뭐하는 현대하고 사돈지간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현대하고 사돈지간 그런 회사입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죠? 아닐걸요? <laughs> 잘 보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유진투자증권에서는 이거 목표 주가를 뭐 4,200원을 신규로 제시했는데 지금 얼마야? 뭐 벌써 얼마야? 지금 4,800원이 5,000원 다 돼가는데, 그죠? 그래서 이 목표 주가가 일단 상향된다라는 거는 좋은 현상이고요. 실적이 얘기해 주잖아. 실적이 얘기해 주고 지금 차트 보시면 여러분들 뭐 여기는 제가 그때 그랬어요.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으로 여기서 이제 매물이 있으니 요거를 소화를 이제 하면서 갈 거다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화를 열심히 하고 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또 뭐였죠? 중요한 게 바닥 거래가 일어났다는 거였죠. 여기서 바닥 거래. 그러니까 이게 이제 손바뀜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손바뀜이 뭐냐? 기존에 이제 물려있던 그 이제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이제 손을 놓은 거죠. 손을 놓았어. 손을 놓고 그거를 받아가는 세력들이 있었다. 그래서 받아간 거예요. 받아가고 아직 여기 테스트가 여기서 한 번에 다 끝난 게 아니야. 이거 내리면서 이제 조금씩 던져주면서, 그러니까 미끼 던지면서 이제 체크를 한 거야. 아, 어느 정도 남았구나. 어느 정도 남았구나. 이걸 계속 테스트를 한다고. 그래서 아마 이거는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었고 여기를 이제 잘 소화해 나갈 거라 저는 보여지고요. 월봉을 좀 보자면 월봉도 이 구간대가 지금 구간대가 여기서 계속 저점을 잡아줬죠. 그래서 좀 잡아주고 더 이상 훼손하지 않고 한번 산 만들고 내려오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아까 그 주봉 차트에서 보듯이 여기 이제 매물대란 말이에요. 그래서 뚫고 가면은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쫙 볼까요? 쫙 보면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까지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잘 소화하면은 여기까지는 쭉 갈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는 아직도 10,000원이 안 돼. 아직도 여긴 10,000원이 안 돼. 지금 9,000원이잖아. 그쵸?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다. 그래서 이게 거래량이 상당히 작습니다. 여러분들. 거래량이 오늘 뭐 기껏해야 150만 주도 안 터졌는데 거래량이 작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이고 좀 천천히 가더라도 좀 안정적이고 하는 그 종목들을 좋아하신다면 이 종목 제가 괜찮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대원강업이 이제 앞으로 또 어떤 그 모멘텀이 붙고 잘 갈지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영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네. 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